아이즈님 별풍선 열 개 기다.
와, 영민 스트로스? 어, 반갑고.
영민아
문 열 필요도 없이 그냥 문이 안 잠겨 있던데?
어? 근데 아, 그래?
문 그냥 열고 들어왔어.
어, 우리 집 보안 레전드. 영민아, 진짜 나 추천해줄 만한 챔프 없어?
추천해줄 만한 챔프? 나는 솔직히 좀 키아나 이런 거 좀 추천해주고 싶긴 한데.
키아나.
졸라 애매하면은
키아나 어렵나 근데? 키아나 그냥 뭐 Q, E, Q 이런 거 하면 되잖아.
키아나 라인전이 약해. 피지컬이 되게 요구되는 챔프야.
왜?
라인전 약하니까 라인전 약한 걸 피지컬로 채워 넣어가지고 솔킬각을 보는 거지.
이거 훈련 모드로 잠깐 키아나 잠깐 강습받고 바로 가볼 수 있나? 아, 나 키아나 근데 대충 메커니즘 알아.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피하면서 평타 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알았어요?
평타 치면 세지고 레벨 이 렙 찍으면은 Q 찍고.
이거 어떻게 알았어?
나 그냥, 그냥 그 느낌으로 느낌 느낌 알잖아.
아, 차스리코?
Q 쓰고 자, 이런 식으로 어, 왔다? 그러면은 평타 쓰고 더블 쓰고 평타 치고 Q.
그래, 이거 맞아.
이거지. 그래, 이거 이거야 콤보. 육 렙 찍었다 만약에 각을 만들어 일단. 그리고 모으면서 Q.
어, 대충 못하진 않네.
가볼까?
어, 가보자 한번 해보자.
가볼까?
어.
벌써 막 가봐?
아니 골드 텐데 뭐.
아, 골드 족밥이지 그냥.
아, 연습하는 챔프에도 그냥 이겨야지.
아, 보여줄게. 아, 알지 알지 알지. 보여줄게. 잠깐 볼게.
와,
일 렙에서
이 사람 성공했네.
해서 Q 서 탁 잡고.
야, 나 풀 왜 썼냐? 개쫄았네.
뭐야, 뭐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챔프가 사기네 살짝.
미니언에 정확하고
와, 와, 제가 여러분들 이 모습 보여드릴게요. 약속할게요. 여러분들 방금 채팅에 와 나오는 거 보고 저 다짐했어요.
큰 거 온다.
큰 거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큰 진짜 큰 거 온다.
아, 큰 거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어떤 의미에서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기대하세요 진짜. 이게 전데요.
환란지원금 제대로 열리네.
귀엽다 귀여워.
그냥 한번 때려.
마스터.
롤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키아나가 유일하게 이길 수 있는 라인전 상성이야.
그럼 너 본캐 백 점 오육이 vs 제동가 배정 괴롭혀서 다이아 찍히면은 넌 하겠냐?
아이씨 아이씨
이름 보니 목소리에 힘 빠짐.
아 진짜 미친 새끼들 아니야. 왜 이래 나한테.
미드에는 일 렙은 괜찮아. 이 렙까지만 안 하면 돼.
아, 그럼요 그럼.
Q, 업,
네, 상호 키아나님 대표요.
Q, 바로 써, 바로 써야지. W 갖고. 인간아, 인간아. 자, 간다.
아, 이거 숯불 먹고, 아, 숨 먹고, 아, 숨 먹고 Q 쓰면
열한 개 감사합니다.
수풀이고 조랄이고 그냥 위로 올라갔으면 살았잖아요.
상호 오기 전에 민족
형, 이큐. 이큐라고 큐이는 어디서 배워먹어? 지랄을 하세요, 그냥. 어휴.
개새끼야! 솔킬!
아, 진짜 이보다 추한 솔킬도 없다.
어. 와, 이 새끼 뭐야 이거.
Q, W.
육십구만 오천구백육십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점화 걸고
상호야 롤은 자막 없어 보기라 그냥 먹방 비제이로 전향하자.
잡았어. 아, 이 새끼. 아.
나 그냥 스마트키를 써 시범제야.
평타를 때릴 수 있을 때 이 원소를 바로 Q를 쓰지 말고 이거로 계속 때리다가 마지막에 Q를 쓰세요. 침착하게. 쫄지 마! 야! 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진짜 할 수 있는 쓰레기 플레이를 다 했어.
상호야 방송 전에 전재산 걸어야 하면 어디에 걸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아.
아우 진짜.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뭘 뭘 할 수 있는 쓰레기 플레이 다 해놓고 이러고 있냐고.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거 이알 써보자. 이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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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알 써, 이알.
쟤네가 부캐인 거냐 상호가 못하는 거냐?
이알 쓰라 했지. 내가 언제 Q 쓰라 그랬어?
아니, 아니, 근데 그게 안 돼가지고.
궁 써.
아, 씨발, 이거 뭐야? 아니, 어디서 궁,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방금, 아니, 방, 아니, 근데, 리신 궁이, 제가, 리신 궁?
당신 와드가 위쪽에 어디 박혀있는지 알아?
이 협곡 정도면
도박하는 거예요, 도박. 그러니까 여기 내려가다 뒤지는 거 아니야.
애송이도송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씨. 아, 씨.
아, 점프 날리지마.
아, 씨가 아니고요. 당신 이거 렌즈도 없이 로밍, 도박스 로밍 찔렀다가 이거 내려오다 뒤지는 거 아니야.
조기드 십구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기야 그냥 대게나 먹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렌즈 돌리면 렌즈 돌리고 가, 돌리고.
내 부모님은 공정과 연민으로 통치하시지.
어, 가보자. 어, 저, 쫄지마. 물원소 잡아, 물원소. W로 물원소 잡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형, 이건 재능이 없다. W로 물원소 플래시 이큐만 해도 잡았던 거는 이걸 이렇게. 아, 내 잘못이다, 내 잘못. 아우, 아우, 아유, 시키하나 시킨 내 잘못이다. 아우.
조난지원금은 안 미안했는데 파산지원금은 죄책감 들 것 같아.
애송이도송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상호야 이번 갈리오 세트 모르가나 이상해라 메모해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도가 부캔데 이러고 다니는 건가?
이큐공. 이큐공 하랬지. 내가 언제 큐공 하랬냐? 야, 이큐공 하라고.
애송이도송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상호!
상수야 어제 했던 말 한 번 더 할게. 조오밥도 성캠 치료증에서 받아와라.
씨발, 개새끼.
이큐공 하라고.
네?
이큐공 하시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이큐공. 돌아버리겠어 지금.
아, 잠깐만, 아, 그게 시키는 대로 할게. 주입식으로, 나 완전, 완전 주입식으로 할게. 나 그냥, 나 일단 시켜만 줘봐. 아, 진짜 하라.
아, 파란 그거 사지마.
예?
미키야 그냥 재고 먹고 버텨라.
플래시 이큐 궁 W 자발.
너가 가르친 레벨은 아직 아니야.
야, W 자발 평 Q. 너무 느려 지금. 콤보 너무 느려.
아, 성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맛있어. 야, 더 할 수 있는 게 있나?
이상호 열 개 감사합니다.
리신부터, 리신부터, 리신부터. 어, 어딜 들어가, 어딜 들어가.
콩콩님 골드 다 잘했다 상호야.
지금 당신 궁 없어. 멀리서 Q만 던져야 돼. 오케이. Q, W, E, Q.
아, 이게 이렇게 플래시로 빠져나가는 거구나.
저거는 피해주는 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Nice!
처치했습니다.
W, E, Q 점하면 죽어. W, E, Q 점하면 죽어. 제인 W, E, Q 점하면 죽어.
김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진짜 오 분만 심한 민나랑 김바트한테 하나하나 토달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Q! 아, 으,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거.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골드스러운 플레이.
적이 미쳐 더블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님
아,
포탑이
별풍선 열 개
아, 나 존나
파괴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장 아파.
이러니 개콘이 망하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역시 이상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평생으로 볼따기들도 못 이김 키우키우키우키우 합니다.
패배.
최고였어.
이응지은 롤 숙련도가 없다.
상호야, 민교는 못하면 패작 소리 나오는데 너는 진짜라서 마음이 아프구나.
내가 본 게임 중 단행컨대 이 게임이 최고였어.
야, 니 키아나 한번 해봐. 아, 나 키아나, 아, 키아나 한번 해봐.
라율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키아나 한번 해봐.
자, 잘 봐. 어떻게 하는 건지.
하금여금이가 원탑이 해.
어?
기린님이가님 별풍선 열.
지청야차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W 써.
뭐야?
아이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패배.
아, 진짜 쓰레기들
유튜브 가족님
느낌 파악했어요.
같다. 일단은.
느낌
별풍선 열 개
아.
파악했어요.
감.